뚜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현쓰입니다. 뚜현쓰의 인테리어 브이로그 제일 탄. 오늘 일 탄에서는요, 저 뚜현쓰의 방 소개와 저렴이 인테리어 용품들을 이용해서 방을 꾸미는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크리스마스 다들 따뜻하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일단 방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제 화장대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좀 아기자기하고 이런 피규어들이 많아요. 제가 좀 이런 거 모으는 걸 좋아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이런 원피스 피규어도 한때 되게 모으는 걸 좋아했고, 예전에 한참 나노블록 유행했었죠? 그때 만들었던 건데 미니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몸통은 떨어지고 머리통만 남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절친들이랑 찍은 이미지 사진이고요. 이 액자도 제가 크기에 맞는 걸로 한번 구해볼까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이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였나? 서울 살던 시절에 초등학교 절친이 줬던 인형입니다. 그걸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보관 상태도 되게 좋고 지금 봐도 귀여운 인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색칠한 강아지 그림이고요. 이거는 이제 롯데리아에서 어린이 세트로 그때 피카츄 한참 도장 주셨거든요. 도장이에요. 어쨌든 이거는 차량용 방향제인데 인테리어용으로도 좋아서 이렇게 냅뒀고요. 여기도 제 절친들하고 찍은 이미지 사진이랑 앞에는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스터 피규어들이 이렇게 있고요. 귀여운 핑크 곰돌이 두 마리. 그리고 이거는 게임을 좋아하는 뚜현쓰의 필수품이죠. 집에서 소통할 때는 핑크핑크한 헤드셋을 끼고 소통을 합니다. 소니 거예요. 자, 이렇게 두고 여기는 이제 받았던 꽃들 버리기가 아까워서 이렇게 그대로 말려놨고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인형이 엄청 많아요. 다 받은 건데 평소에 제가 인형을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쟁여놓다 보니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사실 여기 말고도 다른 방에도 인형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핑크 색깔 커튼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되게 큰데 이게 키, 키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불빛이 나거든요. 음질이 되게 좋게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자기 전에 뭐 유튜브나 관련해서 뭐 갑자기 떠오르는 것들이 있으면 다 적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뽑은 인형이고, 그리고 이건 헬로키티 무드등입니다. 옛날에는 진짜 막 유치하고 핑크핑크한 거 하다가 그냥 엄마가 깔아준 걸로 <laughs> 쓰고 있어요. 이렇게 꽃무늬. 면으로 돼 있어서 부드럽고 좋습니다. 여기는 옷장에다 나름 포인트를 줘보려고 그때 홈플러스에서 다이소였나? 여기다 붙일 수 있는 거 이렇게 붙여놨고요. 이 스티커도 바꾸고 싶어요. 좀 보라보라한 스티커 있으면은 다시 붙일 예정입니다. 현재 앞쪽은 이런 상태예요. 되게 뭔가 허전하고 썰렁하죠? 그리고 하나 문제는 이게 지금 문짝이 떨어졌어요. 이쪽 문짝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옷장 안에가 다 보이는 상태예요. 여기에 붙어 있어야 할 문짝이 바로 이겁니다. 이게 원래 옷장에 붙어있던 거울이에요. 옷장용 거울. 이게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지더라고요. 저기서 깜짝 놀랐어요. 전신용 거울로 이걸 대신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자주 매는 가방들만 여기다 모아놨고요. 다른 가방들은 옷장 안에다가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이제 방을 꾸미게 되면 제일 먼저 해보고 싶은 거는 이 공간을 보라보라 하면서 따뜻한 느낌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지금 여기다가 보라 색깔 카페트를 한번 깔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짠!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라색 카페트고요. 이거는 이제 패브릭 포스터 물건들을 시켜봤습니다. 어, 엄청 커요. 어우, 어. 아무래도 이쪽에 빈 부분을 꽉 채운 느낌을 줘야 되다 보니까 제일 큰 걸로 샀습니다. 자를게요. 짜란! 와우! 와우! 완전 부드러워요. 음, 잘 샀다, 잘 샀어. 사진이랑 똑같네요. 최대한 저렴하고 질 좋은 걸로 사려고 제 진짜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사이트별로 리뷰 비교해가면서 제가 구매한 카페트거든요. 저처럼 카페트 구매 이제 생각 중이신 분들 저렴이로 이제 사이즈 구매 원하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이 구매 좌표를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브릭 포스터 한번 뜯어볼게요. 응? 뭐야? 와우! 짜란! 이렇게 하리보까지 넣어서 보내주셨네요. 제일 큰 사이즈로 시켰어요. 사이즈가 여러 가지인데 장 위에다가 이제 씌울 걸 찾고 있었기 때문에 제일 큰 걸로 시켜봤고요. 두 장을 이렇게 시켜봤어요. 그림이 뭘지 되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어, 되게 부드러워요. 벨벳 재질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과연 무슨 그림일까요? 오! 되게 커요. 이거 화면에 다 안 들어와요. 이거 거의 뭐 대형 현수막? 이거는 이제 세로형이라서 이거를 옷장 위에다 붙여볼 생각이고요. 과일 그림인데요. 되게 심플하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이라서 이걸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짜란! 얼굴에 점이 있어요. 점. 얼굴에 점 찍힌 모자 쓴 여자 그림이고요. 되게 심플하면서도 컬러풀한 세 가지 색깔이 들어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용으로 아주 좋은 디자인이죠. 어씨, 어씨, 와, 크기가 딱인데? 와. 짠! 이렇게 여기 크기에 거의 딱 맞아요. 진짜 부드럽고 가성비 갑인 카페트 같아요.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해리씨 편해요? 편하지? 에이, 편하면 됐어. 귀여워. 만져달라고? 알았어. 저희 토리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도 바닥에 카페트 방에다 까는 거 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걸로 붙이는 게 맞는데 간편하게 양면 테이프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쪼로링! 지저분했던 옷장이 이렇게 깔끔해진 모습으로. 패브릭 포스터 하나만으로도 방 분위기가 바뀌네요. 와, 진짜 훨씬 깔끔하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는 망치를 이용해서 벽에다가 이걸 박아가지고 고리형으로 한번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패브릭 포스터와 이렇게 보라색 카페트를 이용해서 훨씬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으로 한번 인테리어를 해봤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훨씬 방이 더 멋져 보이지 않나요? 저는 진짜 만족합니다. 다음에는 여기다가 이제 미니 테이블이나 뭐 이런 것도 냅둬볼 생각이고요. 다음은 이불 커버도 바꾸고 뭐 커튼 색깔도 바꾸고 보라보라하게 방을 심플하게 꾸며볼 생각입니다.
아까 그 허전했던 공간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공간이 너무 이뻐져서 좋아요. 따봉. 땀은 뺐지만 뿌듯은 하네요.